도저히 이해가 안 갑니다. 이러면서 그날 파행으로 치닫았었고요.
그렇죠.
그 다음 날은 대부분 잘 모르실 텐데 국토교통위원회가 파행으로 멈추었습니다.
뭐,
음,
그 다음 날은 국회 운영위원회에서 임종석 실장을 법안 통과는 하지 않고 임종석 실장을 증인으로 데려와라, 현안 질의에 대한 데려와라라고 해서 파행이 됐습니다. 오늘 오전에 지금 현재 시간은 월요일인데요. 오늘 교섭단체 원내대표와 의장과의 공개 발언에서도 지난주에 그 파행에 대한 언급이 있었는데 이 부분에 대한 말씀을 좀 나눠볼까 합니다.
네,
그러니까 뭐 사실은 제가 먼저 말씀을 좀 드리는 게 두 분이 좀 편안하게 물어보시거나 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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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하실 수 있을 거라 보는데 사건의 발달은 이렇습니다. 지난 수요일 날 국회 운영위를 열었었는데요. 국회 운영위원회에서 정확하게는 청와대 업무 보고가 있은 직후에 김성태 원내대표가 질문을 합니다.
네, 네, 네,
질문과 답변이 정확하게는 야당 한국당이 자료 제출을 요구했는데 자료 제출한 것이 오지 않는다고 질타를 하는 과정에서 뒷부분에 있었던 실무자 한 분이 웃었다는 이야기가 김성태 운영위원장이 기분을 나쁘게 하고 그것이 이제 나와서 일어서라 하는 질문 과정이 있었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두 번째는 국토교통이 관련된 건 제가 이 사이를 다 같이 있었어요.
야,
제가 이 사이를
그렇네요.
증인 다 보셨네요.
운영위원회고 국토위거든요, 같이.
그러니까 직접.
예, 예.
가까이에서. 그래서 제가 이게 진짜 빼고 빼기인데
아, 야,
아,
그래서 첫날은 그냥 군기잡기였다. 그러면서 본인 워딩이 뭐였냐면 운영위원장의 권능에 도전하느냐.
뭐 왕입니까?
권능.
뭐죠?
어,
이게 첫 번째 권능입니다.
<laughs> 권능,
어,
권능 시리즈 1번.
권능 1번.
권능.
예, 권능 시리즈. 제가 권능 시리즈 오늘 4편까지 말씀드리려고 그래요. 그래서 이건 진짜 빼고 백. 딴 데서 못 들어.
네, 아, 그렇죠.
아,
운영위원장이 권능이, 그래서 우리 당시에 여당 의원들 도대체 운영위원장이 무슨 권능이 있느냐, 같이 위원이고 위원 중에 회의 주재하라고 뽑은 사람 아니냐라고 문제제기를 강력하게 합니다.
아,
했더니 무슨 소리 하는 거냐, 이렇게 해서 운영위원장이 권능 시리즈가 첫 번째로 나옵니다. 두 번째 날 국토교통입니다.
반갑지.
해당 상임위 오전 10시에 열렸는데요. 그대로 열렸고 제 맞은편에 김성태 의원이 앉아 계십니다.
네,
김성태 의원께서 갑자기 올라온 법안과 결의안들을 이렇게 자료를 보시더니 옆에가 박덕흠 의원이라고 그 이제 국토위의 간사인데 그분한테 뭐라고 뭐라고 이야기하시더니 막 약간 언성이 높아지시더라고요.
네. 어,
그러더니 갑자기 일어나서 조정식 위원장, 국토교통위원장한테 가서 그렇습니다.
무슨 뭐 해외 건설인 뭐, 그거,
아,
그래서 뭐라고 뭐라고 하시더니 밖에 나가서니 문 밖으로 나가더니 여당의 간사와 같이 나가더니 소리가 막 높아져서 와, 와, 와 이렇게 소리가
어, 아,
예, 예, 예.
나는 거예요.
어,
그 내용이 제가 알아봤더니 해외 건설인의 날을 국가 지정 기념일로 만들어 달라고 하는 본인의 결의안이 있었는데 그게 여기 안 올라왔다는 겁니다.
네. 어,
음,
그래서 그다음부터 이제 저희 여당 의원들이 팩트체크를 하기 시작합니다.
아, 네, 네,
해외 건설인 날이 왜 필요한가?
네,
그래서 먼저 우리나라 건설과 관련된 국가 지정 기념일은 어떤 게 있는가 봤더니 우리나라는 건설인의 날도 없습니다.
네, 근데 해외 건설이라는.
근데, 아, 이제, <laughs>
근데 해외 건설인. 근데 본인이 참고로 해외 건설인 출신이시잖아요.
그쵸.
아,
80년도에 무슨 50도 되는 그 어디 사우디 가서 뭐 하셨다면서.
그렇죠. 예, 본인이 사우디에서 건설했던
예.
아,
노동자 출신이다 이건데, 네, 그거 굉장히 자랑하시는데, 그래서 갑자기 해외 건설인, 근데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건 왜 그러면 해외 건설인에 집착하느냐.
그걸 되게 자랑하시잖아요.
네.
이게 그런 국가 지정 기념일을 만들면요.
네.
국가 지정 기념일 날 기념 행사를 하게 돼 있습니다.
아, 그렇겠죠.
국가 지정 기념일이죠.
그렇죠.
그리고 그 기념 행사를 하기 위해서는 그런 협회가 있어야 됩니다.
네.
주관 부서라는 것이죠.
아, 아.
주관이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 이 주관 협회에는 예산이 투여되는 거죠.
그쵸.
아,
자, 행사에도 예산이 들고 협회에도 예산이 들고 그거는 자리도 만들 수 있고 누구를 위해서
예. 자리도 많이 만들 수 있고.
야,
해외 건설인의 모임을 위해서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야,
예.
나는 해외 건설인 출신이고.
야.
예.
근데 이게 그렇죠.
그냥 외곽 조직 하나 더 만들라는 거죠.
외곽 조직 하나 만드는 거죠.
예.
근데 이게 사실은 왜 심각하냐면 건설협회가 몇십 년이 됐는데 아직 국가기념일이 없어요.
그렇죠.
자, 두 번째, 해외 건설협회는 또 있어요.
아,
해외 건설인 협회가 없는 거야.
아,
그러니까 해외 건설협회도 난관하죠. 자기네는 날도 없는데 지금 인 넣어서 하나 만든다고 하니.
인자 넣어갖고 그냥. <laughs> 야,
자, 100번 양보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해외 건설인 여러분 혹시 이 방송을 듣고 있으면 계신 분들한테 저희도 그분들을 존중합니다.
그렇죠.
그렇다면 이게 여야의 협의 과정과 절차가 있지 않습니까?
네,
우리 민주주의에는 절차적 민주성이라는 게 있는데 절차적 민주성이 뭡니까? 합의하고 토론하고 만들어내는 겁니다.
그렇죠.
이게 합의되지 않은 사건입니다. 그때 우리 김성태 원내대표의 두 번째 권능이 나타납니다. 내가 제1야당의 원내대표인데 내 권능이 말이야! 라는
와,
그 건너.
발언이 비공개에서 말씀을 하십니다.
왕 났네, 왕 났어.
어,
내가 이거 하자는데 그거 하나 못하나? 라고 이야기를 윽박지르는, 제가
야,
어,
지나가면서 들었기 때문에 꼭 김성태 의원인지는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네, 맞.
예.
법적인 거 피해야 되기 때문에 저도.
<laughs>
예.
하지만 그때 말이야 제1야당의 그 권능이 있지? 이런 거 하나 하자고 하는데 못하나?
야,
음,
근데 제가 볼 때는 아까 모두 제가 길게 말했지만 객관적으로 말이 안 되는 이야기를 윽박을 지르는 두 번째 권능
말이 안 되죠.
음,
네,
사태입니다.
권능 성태, 이렇게
네.
진짜.
자, 이제 그리고 나서 그 다음날, 이게 지난주부터 이번 주까지 빼고 백을 데일리로 제가 해드리는 거야.
해줘야겠네, 이름을. 예.
야,
그 다음날 운영위를 또 열었습니다.
아, 그 다음 운영이, 예.
야,
이날은 이미 기합의된 소위의 법안들을 올려서 법안을 통과시키는 것입니다.
네,
그러면 이제 그 법안 통과에는 사실은 저희가 어렵게 협의한 이희호 여사 관련된 경호 문제에 관련된 법안이 있었습니다.
어,
그리고 사실은 법사위원회에서 합의를 봐서 통과가 된 문제인데요.
네,
근데 그 문제의 법안을 통과시키기 이전에 위원장으로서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라고 시작합니다.
아,
김영철 부위원장이 방남했습니다. 그 발표한 다음 날이죠.
음,
아, 예.
이러면서 온 운영위원회를 색깔잔치로 진짜, 동네 잔치도 그렇게 하면 진짜, 예,
아, 욕먹죠.
음,
색깔잔치로 막 바르더니 결국은 오늘 3시까지 이 자리에 임종석 비서실장이 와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음,
법안 통과가 있는데.
그래서 우리 당은 법안은 이미 통과시키기로 합의한 안건이니 이걸 통과시킨 다음에 그 문제에 대해서 협상을 합시다.
네.
협의를 합시다라고 제안합니다.
네.
근데 이거를 하고 나면 협의가 안 될 거라고 생각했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안 하겠다.
네.
데리고 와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진짜.
그리고 일방적으로 산회를 선포하고 사라지십니다. 그리고 오후 3시에 다시 나타나서 회의는 속개합니다. 이제 많은 분들이 언론에서 본 거기서 여야의 고성이 거기서 시작되는 겁니다.
그렇죠. 맞죠.
고성이 시작되는데 그때가 어떤 시간이냐. 이방카가 6시에 도착했을 겁니다.
그렇죠.
아마.
예.
이방카가 대통령과의 식사를 하기 저녁 만찬을 잡아놓고 비서실장이 3시간
네.
국회에 불려 나오면 되겠어요?
남은 상황에서 국회에 불려 나와서 언제가 끝날지 모르는 상황에서 일방적으로 불러놨던 상황이라는 거죠.
나오는 건 말이 안 되죠. 예. 그러니까 간사간 합의도 안 된 거고 사실 미리 사실 공문 예, 예, 예.
아니, 전혀 안 될 거야. 그런 민주적 절차는 없는 정당이에요.
그냥 마음대로 하는,
예, 국정농단에 이어서 국회농단을 김성태 원내대표가 하고 있는 것이고, 저는 이제 뭐 그런 부분에 있어서 정말 1시간 반, 2시간 있으면 대통령과의 면담을 하는 것이 비서실장이 되게 중요한 역할을 해서 준비를 해야 되는
그렇죠. 배석.
그럼요.
사람인데 그걸 한 것도 이해가 안 가지만, 두 번째는 김영철 부위원장이 내려온 것이 대통령 비서실장의 소관인지 아니면 안보실장의 소관인지도 한번 따져볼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그럼요. 예.
실제로는 이게 되게 국가 안보와 관련된 문제인
예.
네.
것이고, 이 부분의 실무적 조언들이나 책임을 비서실장이 물론 전체 청와대를 조정하는 역할이 있기 때문에 그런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만, 사실은 정의용 안보실장이 더
안보실장에 이제
그렇죠.
더 중요한 역할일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 없이 그냥 무조건 대구 불러내라.
아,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바람에 저희가 굉장히 곤욕스럽습니다. 자, 김성태 원내대표의 마지막, 그때도 그런 말씀을 하시죠.
또 권능?
그렇죠. 권능입니다. 이게 세 번째 권능 이야기였습니다.
<laughs>
자, 이제 네 번째 권능이 뭐냐.
예.
아, 진짜.
오늘 오전에 있었던 교섭단체 원내대표와 국회의장님과의 회동이었습니다.
예, 회동. 예.
네.
물론 이제 뭐 언론에 보도난 걸 보시면 아시겠습니다만, 이 자리에서 비공개 회의에서,
아, 은밀한 얘기를 또 해주실
아.
아니 뭐 은밀한 <laughs> 이야기가 아니라 예, 은밀한 이야기죠.
수 있겠네. 아니, 그래도 딴 데서 못 듣는 백오브 백.
아니요, 공개적으로는 말씀하셨는데 비공개 때 너무 신랄하게 하셔갖고, 내용은 간단하게 말하면 국회 직원들이 사무처장 오시라 그래라.
예.
또 무슨 갑질을 하시려고 또.
이미 오셨죠. 사무처장 오시라 그래라. 국회 직원들이 나한테 인사를 안 한다.
<laughs>
제1야당의 원내대표를 어떻게, 원내대표, 국회 권능이 사라졌다.
야.
제1야당의 원내대표를 어떻게 보고 그런 이야기를 하느냐.
자격지심이 좀 있으신 거 아니에요?
아, 이 정도면 이게 사탄이 사탄.
인사 받을 만한 언행을 하고 다녀야지.
이 정도면, 그래서 제가 처음에는 되게 원체 막 화를 내시면서 말해서 되게 억울하신가 보다 이랬다가 생각해보니까 나도 지나가다가 또는 뭐 보기 싫어서 인사 안 하는 의원들이 있거든요. 아, 한국당에 특히 몇 분 계세요.
아, 그렇죠. 그렇죠.
예.
근데 나도 감정이 동물인데 그 사람이 나한테 인사 안 한다고 화낼 일인가. 나는 이제
그렇죠.
오죽하면 국회의원들이 인사를 안 하겠어요.
이런
국회 직원들이.
아니
아니야, 물론 그렇지 않았을 것 같기도 하고.
근데 그게 권위에, 아니 근데 무조건 인사해야 하는 법이 어디 있어요?
자격지심 아닙니까? 그 보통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학교에서도 너 내가 바보로 보여? 나 너 바보로 안 봤는데 근데 혼자서 바보로 보여? 막 그런 사람도 있지 않습니까? 그건 것 같아요.
아, 이상하신.
아, 근데 정말 붙여줄 별명이 우리 왜 혼수성태 많이 얘기했잖아요.
아, 그렇죠.
근데 뭐 권능성태, 뭐 파행성태, 생떼성태, 뭐 많네.
오, 그 사이 만드셨어.
예.
대박, 대박.
메모하셨는데, <laughs> 메모.
<laughs> 예.
대박, 대박. 혼수성태 요즘에 댓글이 1위인데 우리 진짜 혼수성태로 한번 날려줍시다.
예.
우리 댓글마다 혼수성태.
아, 아.
우리 다스는 누구 건지 이제 밝혀지고 있으니까 혼수성태는 어디 있습니까?
예.
이렇게 좀 찾는 걸로 한번 해볼까요?
예.
캠페인을.
그렇죠.
네, 그렇죠.
진짜가 나타났다가 <laughs> 파행성태, 홍수성태 어디 있습니까?
파행성태 어디 있습니까? 뭐 성태, 생떼성태, 권능성태.
오, 박경미 의원이 좋은데?
예.
계속 말씀해 주세요.
예, 해시태그 합시다.
네.
많이 적으셨어요.
생떼성태, 파행성태, 네, 권능성태, 전지적 권능을 가졌다고 스스로 생각을 하고 있는, 예, 예.
해시태그에서. 아니, 뭐.
멀리 유포합시다.
저는 이제 뭐 정치인이 아니니까 모르겠습니다만은 김성태 의원이 진짜로 야당의 제일 야당의 대표라면 좀 국민들을 최소한 자기 편한테는 조금 납득이 되는 행동을 해야 될 텐데, 아, 이건 뭐 말이 안 되는 행동을 하시니까
글쎄요. 지금 그 혼수성태 저런 작태에 대해서 박수를 쳐주는 아주 일각의 극소수 그 지지자들이 있나요?
팬들 있죠.
그들 결집 효과는 있는 건가요?
그러니까 저는 왜냐하면 저는 잘 모르죠. <laughs> 그분들의 지지세가 어떻게 뭉치는지 잘 모르지만 그냥 너무나 납득이 안 가기 때문에 뭘까 이렇게 생각해 보면 아까 잠깐 이야기한 것처럼 두 가지.
네.
한 가지는 그러면 채용 비리를 막으려고 온몸으로 저러나? 그 정도 되게 치명적이니까 이런 정도 하나 있고, 두 번째는 이거 아니면 다른 게 없어서도 있는 것 같아요. 자기
아,
그래.
할 줄 아는 게 없는 거야.
그렇죠.
새로운 내용과 새로운 방식의 보수의 가치와 기치를 만들어내는, 아니 뭐 보수라고 우리가 싫어하는 게 아니잖아요. 보수도 건강하고 건전하면 대화되면 함께 이끌어 나가야 되는데 너무 생떼와 막무가내로 이렇게 하기 때문에 저희가 같이 뭘 못하는 건데, 그러면 뭘 할 줄 아는지에 대해서 본인도 약간 헷갈리는 것 같고,
그렇죠. 갑질.
예.
그냥 갑질, 권능 뭐 이런 단어들은 충분히 할 수 있는 것 같은데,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그런 것 같고, 마지막 세 번째는 자기 내부적으로 그렇게 해야지 이게 소위 이 단도리가 되는 것 같아요.
단도리가 쳐진다고요?
아니면은 이게 끌고 나가는, 나는 최선을 다했다. 내가 으악으악 악쓰고 깽판 났다. 내가 무조건 쟤네가 하다는 건 안 한다고 했다. 그러니까 나한테 뭐라고 하지 마라. 이런 정도의 방어적 기제 아닌가. 저는 그렇게 외에는 다른 설명이 잘 안 되는 상황인 것 같아요.
그렇네요.
아, 아휴, 안타깝습니다.
정말 땡팡 성태도 있네. <laughs>
네, 뭐 한 주간 저 너무 열심히 이야기했어 오늘 혼자.
아, 오늘 막 장난 아니셨어요.
아니 좀 팍팍 들어와. 이제 오늘 너무 열심히 이야기했습니다.
예.
근데 바로 앞에 이제 증언을 하셨으니까 바로 보시지 않았습니까?
네.
그러니까 그거를 이제 저희 당원들한테도 확실하게 전달 드리려면 저희들이 끼면 안 되니까 저희들을 청취하고 있었던 거예요.
좋습니다. 하여튼 신랄한 이야기입니다. 오늘 보고드린 김성태 원내대표에 대한 이야기는 신랄한데, 이러면서도 저희가 되게 답답한 건, 자 이제 저런 사람하고 대화 안 하겠다 이렇게 해야 되는데, 집권여당의 원내라는 것은 그래도 모시고 와서 대화를 하고 법안을 통과시켜서
저도 정말, 예.
아이.
문재인 정부의 뒷받침을 해야 된다. 이런 안타까움이 있고요. 여러분들이 많이 응원해 주시면 더 열심히 하는 원내 지도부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빼고백 브리핑.
아, 정말.